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이거 보세요. 이게 옛날에 이게 정종 찌꺼기라고 그러죠? 정종 찌꺼기. 정종 찌꺼기를 요건 한 2년 정도 된 건데 <clears throat> 우레 나나스키라고 그러죠? 나나스키라고 그래서 이거 우레장아찌인데 고급, 저도 뉴질랜드 있을 때 이거 어떤 언니가 갖고 왔는데 진짜 고급, 그 언니가 뉴질랜드 있으면서 나는 이거 못 먹으면 못 산다 그러면서 한국에서 항상 이걸 엄마를 통해서 이게 공수해왔던 기억이 나거든요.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처음 접해봤었는데 이게 지금 이게 2년 전에 지금 요거를 담은 거를 <clears throat> 우리 가족 중에 전주에 그 신영기님이라고 요거를 우리 가족이 농사를 저희 가족만 위해서, 백옥쌤 가족들을 위해서, 그리고 구독자를 위해서만 농사를 요거 지어서 판매를 하셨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내일 저희가 주먹밥 하는데 요거 장아찌 쓰려고 제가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러면 요거 요렇게 요거를 요렇게 쓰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게 2년 된 거고, 그리고 자 보세요. 요거는 작년 거. 지금 작년 거 날짜 써놨죠? 거기 날짜 보이시죠, 여러분? 네, 그래서 요거는 아주 최고급 장아찌예요. 일반인들을 잘 못 드시는 장아찌죠. 그래서 내일 이제 특별하게 우리 아산에 백옥생 아산에 손님들이 또 오시고 한 2천억 정도 투자하실 분, 그분들이 오신다고 하니까 제가 이제 함께 요 나나스키 장아찌로 요걸로 해서 주먹밥을 만들 건데, 여러분, 이 장아찌는 요거 하고 남은 거 있잖아요. 요게 지금 이 속에 또 들어있어요. 그러면 요게 지금 나중에 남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집에 무엇이든지 배추도 좋고 무도 좋고 다 좋아요. 그거를 이거 남은 데다가 절여서 약간 물기를 빼고 꼬들꼬들해지면 여기다가 그냥 박으세요. 여기다 이렇게 박아 놓으시면 얘는 처음부터 이게 할 때 얘를 했죠. 우리는 못 하잖아요. 이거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 하시는 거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나 저는 이게 아깝잖아요. 이게 아까우니까 무든 오이든 뭐 어떤 거든지 이거를 이대로 그냥 남겨놨다가 소금에 잘잘잘잘 절여서 꼭 짜서 물기가 없으면 여기다 요 속에다가 박아놓으면 깻잎도 박았는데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깻잎도 박아놓고 저희는 꺼내서 먹거든요. 깻잎도 박아놓고 없는 것 없이 다 저희가 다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렇게 되잖아요, 여러분. 요거를 제가 이제 세척하고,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은 짭짤한 맛을 아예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오래 담그시는데 저는 오래 담그지는 않아요. 오래 담그지는 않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주먹밥을 할 때라든지 김밥 할 때 저희가 이걸 잘라서 김밥에 쓰기도 해요. 김밥에 쓰기도 하고, 제가 한번 세척도 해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이게 지금 울외장아찌 찬물에다가 이거를 담글게요. 아이고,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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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이거 보세요. 울외장아찌인데 이거를 이렇게 조물조물조물조물해서 일단 이걸 빼줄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게 씻으셔, 이렇게. 그리고 요것만 잘라서 그냥 단무지처럼 그냥 드셔도 되고 무쳐도 되는데, 제가 또 무치는 것도 한번 또 보여드려 볼까요? 아주 간단해요. 뭐 무칠 거 어렵지 않고. 근데 너무 많이 오래 담근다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너무 싱거우니까 맛이 없더라고요. 이거 장아찌는 역시 짭짤해야 되나 봐요. 맛이 없더라고요. 어? 너무 맛이 없어서 제가 아, 왜 이렇게 맛이 없지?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저는 아주 많이 빼진 않아요. 근데 요거는 조금 노란 거와 조금 이제 덜 익은 거 파란 거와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차이가 좀 있어요. 노리끼리 한 거랑. 또 씻는 거 오래 걸린다고 또 그러시려면 또 이거 멈춰주세요. 자, 여러분, 얘를 지금 집에서, 여러분들이 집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이게 얇게 얇게 썰어요. 굉장히 이렇게 장아찌식으로 얇게 썰고, 아니면 김밥 하려면 좀 길게 이렇게 썰으시는데, 요걸 썰어서 한번 조물조물해요. 이렇게 막 조물조물 자른 거를 조물조물 해가지고 물기를 빼갖고 맛을 한번 보세요. 그래서 그거를 그때그때 맛을 봐야지, 이걸 담궈 놓은 다음에 한 10분 담궈 놓은 다음에 이따 이따 봐야지 그러면 일단 이게 싹 빠져서 맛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저도 당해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렇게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잘라서 바로 조물거리거든요. 조물거릴 때 제일 좋은 방법은 요런 거 있잖아요. 요런 거를 요렇게 받치고 요거를 자른 거를 여기다 놓고 콕콕콕 이렇게 물에다 같이 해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조물조물 하세요. 이렇게. 응? 그러니까 이거를 조물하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자른 거를 조물조물조물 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막 주물르세요. 이렇게 한번 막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제 많이 빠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맛을 한번 보세요. 만약에 이제 이런 거라 그랬다면 맛을 한번, 제가 이거 한번 맛을 볼게요. 요거는 안 자른 거 아닌데, 아, 짜! 짜면 나는 더 해야 되겠다 그러면 더 조물거려서, 더 조물거린 다음에 몇 번 이렇게 씻어내세요. 그리고 나서 물기를 빼세요. 물기를 빼놓으셨다가 그 다음에 물기가 쭉 빠지면 그 다음에 뭐 아무 없어. 참기름이나 깨소금이나 아니면 고춧가루 조금 넣어서 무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그걸 하려고 안 하고 오늘 주먹밥 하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아산에 몇 명이 올지 모르지만 밥을 한 세 솥은 해야 될 것 같아요. 큰 거. 30인분짜리 한 세 솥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거를 주먹밥을 하고, 내일 또 오 박사님이 또 뭐 메밀전도 가서 직접 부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백옥생은 소비자가 주인이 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는 반드시 선한 부자 10만 명을 만들어서 우리 나라와 민족과 후손들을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따가 요게 이제 잘게 잘게, 저는 이제 잘게 다져야 되겠죠. 이렇게 잘게 다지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제가 요거를 다졌어요. 제가 손 씻었는데 다져서 이게 이렇게 다졌거든요. 다지니까 이게 주먹밥 할 때 들어가게 이 물로다가 제가 이거를 몇 번 이렇게 해갖고 뺐어요. 이거 요렇게 요런 데다가 해갖고 뺐어요. 이렇게 빼면 몇 번 뺐거든요. 그래서 이게 적당하게 짭짤해요. 맛있어요. 더 많이 깨 빼면은 안 돼요. 그래서 물로다가 한 두 번 정도 씻어서 그냥 이렇게 건져 놓으니까 밑에 아직도 이렇게 물이 이렇게 나오죠. 간장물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울외장아찌를 이렇게 해서 이제 주먹밥을 할 거니까 물을 쭉 뺄 거예요. 뺄 수 있는 데까지 쭉 뺄 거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주먹밥 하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와, 주먹밥을 지금 주먹밥을 하려고 준비합니다.
응, 됐어.
손 뜨거울 텐데.
안 뜨거, 안 뜨거.
아, 우리 봉사대원들랑 우리 백옥생 봉사대원들을 어떻게 하면 좋아.
안 뜨거, 안 뜨거. 가만있어, 이건 뭐야, 이거?
빼야지 그거.
저거 저거 넣어야지.
그거 빼.
응,
실리콘 저기. 응. 와, 뜨거워 뜨거워. 김가루 많이 넣어. 응? 김가루 많이 넣어도 돼.
응.
응. 이거 여기도 영수 누가 와야 될 텐데.
명심이 불러, 명심이.
응, 응. 강명심 지금 어디 갔어? 요거 하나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리 와, 이리 와. 이거 같이 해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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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뜨거우니까
저기 많이 넣어. 김가루.
안 뜨거, 안 뜨거.
김가루 많이 넣으세요. 응? 김가루 많이 넣어. 세 개 있으니까 많이 넣어서. 응. 오케이. 아, 울외장아찌 넣으면은 그 짭짤한 게 이게 간도 되고.
와, 나 응. 여기 맛소금도 있다 그랬어.
아니, 그것만 넣어도 만약에 맛이 안 날 때 넣어. 응? 지금은 이거는 잘. 응. 한번 좀 줘봐. 조금만 줘봐. 응.
싱거워?
조금 싱거워.
싱거워?
응. 김 잡아? 응.
좀 더 넣어요? 응. 많이 넣어도 좋아.
아, 간은 됐어. 응.
많이 넣어도 돼, 그지? 응.
간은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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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짭짤해. 응. 짭짤해.
어우, 맛있겠다. 맛있겠다.
김
배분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선생님 좋아하는 짭짤한 맛이야. 응.
어이. 나는 간간해 맛있어.
응.
아, 조금 한번 더 먹어볼까요?
네, 한 번 더 하고요.
조금만 줘.
응, 조금만. 조금만.
응, 딱딱해.
담아줄게.
딱딱해. 응.
응. 됐어, 이제.
더 이상 넣으면 안 돼.
더 이상 넣으면 안 돼. 응.
응, 버무려야 돼.
응.
아, 깨소금까지, 기름까지, 들기름까지.
응. 들기름을 조금.
이거는 은영님네 청양.
아, 들기름이에요? 아, 맛있겠다.
네. 은영님네 들기름. 저 우레는 신양기님네 거.
여기 저거 맛소금 주세요.
된 것 같아요.
됐어.
아까 깨 어디 갔어? 깨. 깨?
그러면 어디다 주먹밥을 해놓지?
저기 여기 뒤에. 이거를
고맙습니다.
아니. 아, 이 부분을 좀 올려달라 했나 봐. 이거 조금.
야, 옥년아, 응? 거기서 그러지 말고 이쪽으로 와야지. 모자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의 다 됐어. 이렇게 놓고서 여기서
자, 그리고 요거 담아주는 거 하나를 한번 해봅시다. 응? 여기 하나랑 담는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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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잠깐만.
그렇지. 응, 외부 사람이니까 더 신경 써야 돼. 외부 사람이.